퇴근이나 육퇴 후에 넷플릭스나 유튜브, 티비 등을 보면서 배달 음식을 먹는 상상만 해도 행복하지 않나요? 만약 뭔가 보면서 먹어도 딱 정해진 양만 먹는다거나 끊임없이 입에 뭔가를 넣는 게 아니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비만이거나 과식폭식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음식을 먹으며 다른 행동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포만감이란 생각보다 다양한 요소에 영향을 받는데 특히 시각과 배부름을 느끼는 것에 연관성이 높기 때문이죠. 이비에스 다큐프라임 과식의 비밀편에서 아이들이 피자를 먹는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다른 조건은 같았고 한 번은 티비를 보면서 피자 먹기, 또 다른 한 번은 티비를 끄고 피자만 먹도록 했어요. 결과는 예상대로 티비를 보지 않고 피자만 먹었을 때 먹는 양이 줄었고요. 뭔가 보거나 다른 행동을 하며 먹으면 자신이 무엇을 먹고 있는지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먹고 또 먹게 되는 거예요. 영상을 보면서 과자를 먹으면 내가 먹은 기억도 없는데 어느새 봉지가 텅 비어있던 경험 해보신 적 있죠? 저는 이걸 억울한 섭취라고 불러요. 내가 먹은 게 아니라 분명 과자 봉지에 구멍이 났거나 누가 훔쳐먹은 거라고 믿고 싶을 정도라니까요. 적정 포만감을 찾고 싶거나 과식하는 습관을 줄이고 싶거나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싶다면 딱 세 가지를 실천해보세요. 첫째, 식사와 다른 행동 분리하고 먹는 것에 집중하기. 다른 행동을 하며 먹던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먹기만 하면 굉장히 낯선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뭔가 세상의 즐거움 하나를 뺏겼다거나 어색함, 지루함이 느껴질 수도 있고요. 사실 섭취와 시청의 조합은 쾌락의 절정이에요. 세상만사 모든 걱정을 일시정지시키고 아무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의 시간이 주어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익숙했던 식습관을 바꾸면 거부감이 들고 쾌락이 반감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최소 일주일, 몇 개월 동안 식사에만 집중하며 먹는 의식적 섭취를 해보세요. 인식하며 먹으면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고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들고 식사의 만족감은 증가해요. 둘째, 정해진 양만 섭취하기. 나는 왜 과식하는가의 저자 브라이언 완싱크는 배고픈 상태뿐 아니라 음식 선호도, 기분, 포장, 그릇이나 스푼 크기, 조명, 분위기 등의 주변 환경이 과식을 조장한다고 말하는데요. 포만감과 관련된 재미있는 실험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실험 참가자의 한 그룹은 일반 그릇에 수프를 제공했고 다른 그룹은 자동으로 수프가 채워지는 그릇에 수프를 제공했어요. 실험 결과 조금씩 수프가 채워진다는 걸 모르고 먹은 참가자들은 일반 그릇에 수프를 먹은 참가자들보다 무려 칠십삼 퍼센트나 더 많이 먹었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멈출 때 포만감이 아니라 외부 신호인 빈 그릇 등에 의존하기 때문인데요. 덜어놓고 정해진 양만 섭취하기, 작은 그릇이나 작은 식기류를 사용하기, 어린이 식판에 섭취하기 등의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시각적인 부분을 조절하면 과식을 예방하거나 이전보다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빠르게 느낄 수 있어요. 셋째, 정해진 장소에서 섭취하기. 집에 있을 때 침대, 티비 앞 소파나 바닥에서 먹거나 오며 가며 먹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요소는 식사는 식탁에서만 먹는 규칙이에요. 집안 어디에서나 먹으면 모든 장소가 음식이 먹고 싶어지는 음식 단서가 될 수 있어요. 반려견도 밥을 먹을 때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밥그릇에 먹도록 훈련을 시키고 그게 당연한 규칙이잖아요. 자신의 식욕도 훈련시키고 다스리는 게 중요해요. 얼마나 먹어야 살 빠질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 성별, 나이, 활동량, 대사량, 음식 종류에 따라 섭취량은 달라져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지키며 자신의 섭취량을 찾아나가 보세요. 과식과 폭식으로 몸이 힘들고 불쾌감이 드는 것이 아니라 기분 좋은 배부름으로 식사를 마치는 습관을 들이면 살은 자연스럽게 빠지고 행복감은 증가해요. 각종 의견 및 사례 그리고 안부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온 우주와 저는 무조건 언제나 당신 편이에요. 참 좋은 당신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해요. 우리 존재 화이팅!